안녕하세요. 신용카드 안전협회입니다. 신용카드 한도는 남았는데 지금 당장 현금이 없으신가요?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당일 현금 마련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인데요. 대출처럼 까다로운 심사도 없고 평균 오 분 만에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으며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처럼 이자에 치일 일도 없으며 오만 원부터 천만 원까지 필요한 만큼만 이용하실 수 있어 정말 간편합니다. 게다가 십이 개월 할부도 가능해서 목돈이 필요하실 때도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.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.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저희 신용카드 안전협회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. 해당 링크를 통해 안전협회에서 인증한 신뢰할 수 있는 제휴업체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원하는 업체를 선택하신 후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간단한 절차를 거쳐 오 분 이내로 즉시 입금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저희 협회에서 소개하는 모든 업체는 정식 등록된 공식 업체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 어디서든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으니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링크를 방문하셔서 쉽고 빠르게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